네 안녕하세요. 하이드로리튬 주주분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이드로리튬 분석을 좀 해볼 텐데요. 자 하이드로리튬이 리튬 플러스가 수산화 리튬 생산을 시작했다는 소식으로 상한가에 좀가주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이 어떠한 내용인지. 그리고 하이드로리튬 앞으로의 주가 전망과 그에 대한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분석 전에 전체적인 증시 먼저 간단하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내년 긴축과 경기 침체 우려에 또 다시 하락 마감을 했고요. 그 영향으로 국내 증시도 외인과 기간이 빠져 나가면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힘든 장소에서 우리 주주분들 이 원금 손실도 보시고 상당히 지치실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지치신 주주분들을 위해 이 위험 요소를 최소한으로 줄이면서 빠르고 안전하게 수익을 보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제가 현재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시초가 매매 기법인데요. 자, 이런 힘 빠지는 장소에서도 정말 신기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종목은 매일 나옵니다. 정말 귀신같이 매일 나와요. 자, 이런 종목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시황 정리하면서 뉴스 정리하고 정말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이렇게 종목도 잡으시고 수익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따로 본업이 있으셔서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본업이 주식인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매일 한 종목씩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원가매복 간절하다, 나도 소소하게 수익 낼수 있는 단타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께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미스터 블루를 추천을 드렸는데요. 자, 이 미스터 블루는 무상지자 권리락 효과의 이틀째 강세를 보이며 금일은 5% 넘는 갭을 뜨고 시작해서 장 초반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금일 시초가 3,660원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계좌 보시면 평균가 3,660원으로 이 시가와 일치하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오전 8시 51분에 문자로 미스터블루를 공유해드리면서 시장가로 매수하시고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라고 이렇게 시초가 매매 기법과 함께 좀 보내드렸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좀 받아보시고 8시 50분에서 9시 장 시작하기 전까지 이 시장가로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자마자 이렇게 평균가로 체결이 돼요. 자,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안전하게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어제는 제가 하이드로 리튬을 보내드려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고요. 16일에는 케이카, 15일에는 에너토크, 14일에는 KPX 생명과학, 13일에는 화일약품. 자, 이렇게 매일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우리 주주분들 중에서 이5% 수익이 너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텐데 자 여러분 한 달에 평일이 24일 정도 있는 거 아시죠? 자루에 하 5%면 한 달에 100% 넘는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1,000만 원으로 주식을 하신다라고 하면 한달 만에 두 배인 2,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방식이니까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안전하게 5%씩만 수익을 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시초가 공략 종목을 좀 보내드렸는데 도저히 9시에는 시간이 나지 않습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단기 수행 종목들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단기 수행은 일주일에서 이주일 정도 보유를 하시고, 15에서 20% 정도 수익이 나면 자율적으로 매도를 하는 방식인데요. 자, 보시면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못해도 50% 이상, 많게는 120% 이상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단기 수행 종목으로 양지사를 받아보셔서 120% 수익을 보셨다라고 이렇게 감사 문자를 좀 보내주셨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정확한 타점만 잡고 들어가시면 이런 수익 충분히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이런 단기 수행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자, 이렇게 매수 타점과 함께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해를 마무리하는 1 2월 연말이 찾아왔는데요. 한해를 마무리하는 연말인 만큼 우리 주주분들 이 주식시장에서 일은 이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하셔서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한해를 마무리하시라고 준비한 선물이니까요. 부담 가지 마시고 많이 참여하셔서 원금 회복하시고 따뜻하게 한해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하이드로 리튬으로 돌아와서 이 리튬 플러스가 배터리급. 고순도 수산화 리튬의 생산을 위한 원료 투입을 시작했다라고 밝히자 리튬 플러스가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하이드로 리튬이 금일 상한가까지 가준 흐름을 보여줬죠. 자 리튬 플러스는 10월 13일에 국내 최초로 자동차 배터리용 수산화 리튬 생산 공장을 준공을 했고요. 금일 그 공장에서 수산화 리튬 생산을 시작을 했다. 라는 소식으로 리튬 관련 주들이 일제히 좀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하이드로 리튬 차트를 좀 간단히 살펴보면, 자, 하이드로 리튬은 지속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주다가 일정 구간 저항을 맞고 연속적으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가 저점을 확인하며 반등이 나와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밑에 스토킹 스틱 차트를 좀 살펴보면. 침체 구간에서 이탈하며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향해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건 내일장에서 2%에서 3%의 갭을 띄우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다시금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만약에 갭을 띄우지 않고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다시금 20일선의 저항을 받고 눌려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일선의 저항을 받는다라고 하면. 주가가 5일선까지 눌려줄 수 있고요, 5일선의 지지를 받아준다라고 하면 앞전의 흐름을 비슷하게 나와줄 수 있겠죠. 20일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20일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와주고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며 이렇게 상하 파동을 향해서 다시금 신고가를 갱신하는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물량을 좀 모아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이드로 리튬은 다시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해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매매 동행을 좀 살펴보면 굉장히 흐름이 좋죠. 개인이 빠져나고 개인이 빠져나가고 그 물량을 외인이 받아주는 흐름 그리고 기간이들어와지고 있고. 투신도 들어와졌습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 또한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투신이 들어와졌다는 점. 자, 이 투신은 단타적으로 수익을 보는 기업이기 때문에 투신이 들어와졌다. 단타적으로 한번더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하이드로리튬 같은 경우는 이 캔들 위로 윗꼬리가 굉장히 많아요. 자, 이런 윗꼬리들이 10%가 넘는다는 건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의 모습이기 때문에 이 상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와 저점 지지선을 깨고 돌릴 때 하방에 대한 매매 시나리오를 철저하게 세워 두셔야지만 이 세력 매집주 안에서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이 하이드로 리튜이 21선 위로 <laughs> 주가가 올라가주며 지속적으로 상승 랠리를 보여준다라고 해도 이 앞전처럼 이렇게 상하 파동을 좀 그리면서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파동 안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 타점만잘 잡는다면 충분히 이러한 상승 속에서 1차 수익, 2차 수익, 3차 수익, 그 이상의 수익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런 식으로. 자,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서 지지를 받아주는지 그리고 어디서 저항을 받는지를 빠르게 파악하셔야 되고요. 이 캔들 하나하나의 의미를 두고 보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연속 하락 속에서는 저점을 지지받아주는 캔들에서 들어가셔야 되고요. 연속 상승 속에서는 저항받는 캔들에서 나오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캔들 하나 하나를 좀 주의깊게 살펴보셔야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주식의 캔들은 실시간적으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셔야지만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잘 모른다라고 하면 크게 손해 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주주분들이 혼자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알고 대응을 하시는 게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영상에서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 드리는 게 한계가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분들에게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뉴스 속보나 증권가 찌라시들을 실시간으로 보내 드릴 수 있는 소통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 소통 방에서는 정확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실시간적인 대응을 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뉴스 속보와 같은 정보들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소통방 나도 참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제 개인번호 010-2118-5740으로 숫자 1번만 보내주시면 카톡, 라인, 텔레그램 중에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 편한 소통방으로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링크 받으시면 링크 클릭하셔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면 간단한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상업적인 목적이 아니라 우리 주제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멘토가 되어드리기 위해서 우리 주주분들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 혼자 고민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안심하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도 받아보시고, 정확한 정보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리 주주분들께서 행복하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정확한 정보 공유해 드리면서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8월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행복해질 수 있는 당타 종목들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